누구인가?
아, 뭔 소리야. 나 이병이다.
아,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 진짜 나 따라와. 오늘 6.25 전쟁을 펼치라 해서 왔다, 우리는. 그리고 이거 조각한 호박으로 얘네 다 이제 해줘야 돼.
Oh yeah.
이거 다 할 거야. 자, 그리고 따라와라. 자, 여기 보이지?
응? 어? <laughs> 잠깐만, 이것은?
유엔군이다. 자, 사다리 타. 올라와. 자, 그리고 여기로 좀. 그래서 이제 애들.
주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 내가 다 58개 다 줄게. 렉이 좀 많이 걸린다.
안 먹어지는데요?
어?
됐다.
렉이 좀 걸려?
가자!
어!
비켜!
야, 그리고 한 개 남기고, 한 개 남겼지? 여기로 점프해.
어?
아. 자, 그리고 나한테 줘. 이제 여기.
저기 하나 남았는데.
어디? 오! 아!
어?
내가 할게. 주세요.
없어요.
이제 했어요? 이제 여기, 여기, 여기.
네. 어디?
여기 눈사람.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내가 밤으로 만들게. 해라.
켜!
오케이. 어디서 병장한테
아니, 실수, 아니, 이거 만들다가 그렇게 된 건데.
병장님이라고 불러.
응.
이병!
합니다.
정신 차려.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이병이니까 못하지.
이병 엎드려 뻗쳐.
죄송합니다.
자, 우리는 이제 따라와라. 경쟁을 할 거야. 자, 내가 주먹방어 줄게. 내 앞으로 와. 여기로 왔지?
배고파요.
내 앞에 있어, 여기.
이거 반납하겠습니다.
뭐? 오케이. 야, 저거 먹어.
고기다. 됐다.
이건 내가 먹을게. 잤어, 가자. 전쟁이 펼쳐질 거라는데 진짠가? 한번 우리 봐보러 가자. 야, 여기 뭐냐?
어?
야, 애들 온다! 도망쳐!
아니, 무슨?
얘 너무 많잖아!
어디, 어디로 가요?
후퇴!
어, 뭐야, 이거?
총 쏴! 쟤네 죽여야 돼, 우리. 야, 유엔군들이 도와줄 거야, 우리.
너무 많은데요?
괜찮다. 야, 후퇴, 후퇴! 후퇴!
후퇴하지 않는다.
후퇴해라! 죽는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아, 잠깐만.
야, 정신 차려.
아, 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초대!
후퇴하라고 내가 했지. 야, 주먹범. 안 되겠다! 낙동강 방어선을 펼쳐라! 따라와!
그게 뭔데? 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6.25 전쟁에 있었던 낙동강 방어선. 와.
지금 6.25예요?
이거 6.25 전쟁이야. 빨리 와, 점프해서.
오?
야, 야.
안 돼!
아니야, 내가 탈출하게 해줄게, 이거. 내가 부술게.
<laughs>
이제 올라와라.
응? 아니, 어떻게 올라가는데?
<laughs>
아니, 그냥 흙 하나 부숴주면 되잖아.
그러네.
어?
빨리 올라와.
됐다.
야, 그리고. 야.
메꾸려 죽는다.
계획이 있다, 우리는.
어, 나 호박으로 메꿀라 그래. 아니, 이걸 호박.
야, 가죽 갑옷으로 바꿔. 펜지. 응?
없는데요, 저?
야, 내가 줄게. 기다려봐. 너 없냐? 안 가져왔어?
<clears throat> 무슨 갑옷이요?
가져가라고 했는데? 분대장님이 이거 가져가라고 했는데 너 안 가져왔냐?
안 주셨지 않습니까?
그럼 네가 챙. 자, 그리고 나 지뢰 있거든? 유엔군으로 못해? 그래가지고 내가 지뢰를 좀 설치해야겠어. 어, 여기! 여기! 괴물 있어!
안 돼!
금방 온다!
아니, 그냥 칼로 죽이면 되잖아.
자, 간다.
왜 날 때려?
와. 일로 와. 우리는 여기 숲에 숨어서 우리가 먼저 출발한다.
Let's go!
아, 거기 낙동강 방어선에 우리가 걸린대.
아니, 뭐야. 아니, 뭐 하나 했는데.
여기 숨어, 숨어, 숨어. 여기 숨어. 낙동강 방어선. 여기서 내가 지뢰 설치할게.
너무 잘 보이는데요?
지뢰 설치할게.
하고 막아.
아니, 호박으로 막으면 그걸 네가 알아. <laughs> 그걸 네가 모르냐고.
아니야, 볼 수 있어. 알았어. 어뭐야! 아, 누가 밟았다!
네가 밟았겠지.
야, 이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용히 있겠습니다.
야, 위로 올라와.
이건 뭡니까?
이거는 이승만 대통령님이 온 거야. 자, 이제 간다. 우리가 먼저 가는 거야.
이수만.
다시 가라. 덮어. 야,
오케이.
싸운다!
Let's go! 아니, 그냥 칼로 몇 방 맞추면 끝나는데.
간다!
가자! 저기 있다! 목표물을 포착했다. 넌 내 거야.
아직까지 많아! 야, 여기 너무 많은데? 야, 북한군 너무 많다!
애들이 제일 괴롭히고 있다! 아니, 이건?
안 되겠어. 지뢰 설치!
어디 있는데요?
내가 지뢰 설치했다. 터질 수 있어. 야, 총으로 싸워, 총으로! 위험해, 위험해, 도끼는. 야, 너무 느리다, 이거! 오케이, 지뢰 밟았어, 쟤네. 아!
물음표?
기회는 세 번이야. 세 번 죽으면 끝이야. 오케이? 알지?
어, 뭐야, 이거?
도망쳐! 누가 TNT를 밟았다. 야, 여기는.
안 돼, 비켜! 우리 주민을 괴롭히지 마!
와!
아니, 물음표, 잠깐만, 나, 응?
아프나?
아니? 총알 맞고 자살하게. 아이야. 아니.
내가 지뢰 설치할게. 야, 도망쳐. 야, 내가 터렛을 설치한다, 오케이?
어디 계십니까?
터렛. 터렛. 터렛 설치했어. 일로와! 죽어!
저도 같이 죽겠는데요?
아니야, 지뢰, 괜찮아. 우와!
아니, 땅바닥을 쏘는데요?
내 지뢰를 한 바퀴 돌게.
아니,
으악!
도대체 몇 번을 죽는 거야?
이제 지뢰는 그만 설치하자.
아, 뭐야, 이거. 아, 너 때문에 죽었잖아.
이제 너도 두 번 남았네.
아니, 난 죽지는 않았어.
언제 죽었어? 터렛을.
응?
안 죽었어?
어, 안 죽었어. 살아있는데.
오!
죽었어.
오. <laughs> DP에. 지금 두 번 남았어. 너는 이병. 나는 지금 한 번 남았어.
아프다!
아, 비켜야지! 어! 오! 야, 나 재생 포션 한 번만. 나 포션 내가 줬잖아.
응.
그거 나한테 뿌려줘. 아, 왜 나, 오케이, 됐어. 아니, 뭐해. 한 번 더 기회가 있더라. 아, 그래, 네 번으로 바꾸자.
뭐 깜짝이 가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별로 아프던데요? 별로 아프고?
아, 세 번 남았다.
얘 아프네. 두 번 남았는데?
아니야, 세 번이야. 네, 이제 네 번 죽으면 끝이야.
나 두 번 죽었는데?
두 번 죽었어?
응.
아, 맞네. 그러면은 두 번 남았다. 나는 한 번 남았어, 지금. 쟤네 뭐냐?
발세!
야, 그만해! 그만하라고 했지, 내가.
다 죽였습니다.
그만하라고 했지.
아니, 다 죽였다니까요.
알겠다. 야! 우리는, 있잖아. 그걸 한다. 따라와. 후퇴! 야, 너무 많이 했어, 지금. 낙동강 방어선 다시 펼쳐라. 빨리 와. 우리 죽어.
성공.
성공했나? 야, 여기 또 있다!
어, 잠만, 이거 뭐야?
왜?
나 TNT를 눌렀는데?
안 돼! 뒤에 뒤야, 이거?
아니, 뭐가 이길래 눌렀거든, 안에?
야, 야, 렉 걸렸다. 야, 터진다, 이거. 야, 여기 지금 북한군이 지뢰를 설치해놨어. 뭐야? 야, 저기 애들 왔어. 낙동강 방어선. 아, 지금 낙동강 방어선. 내가 총으로 얘네를 막을게.
아니, 막는 다음에 왜 나한테 오고 있는데?
안 되겠어. 여기 골렘을 설치하고 우리는 인천 상륙작전과 장사 상륙작전을 실시한다.
아니.
자, 또. 야, 우리는 이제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가자. 아니, 어디 가는데?
따라와.
왜 물이 되는?
여기 쟤네 골렘이 알려줄 거고. 우리 여기 배 보이나?
네.
배로 간다.
Let's go.
배 타. 인천 상륙작전 실시.
Let's go.
풍선 좋았어. 간다.
우리 어디 가는데 그래서?
허리 부분에 강타한다는 계획이다.
꼭 저래 오면 세신 죽나?
와.
옛날 말이지.
여기야, 여기. 야, 너넨 또 왜 있냐? 간다! 여기는 강타하면 돼.
Let's go.
올라와.
뭐 침대가 있는데요 여기?
여기 시민대 홍수 철만 작전이야.
짝쳐본다.
여기서 쟤네 죽이면 돼.
난 아무것도 왜 날 때려? 아, 왜 날 때려 자꾸?
잘하고 있나?
어.
야, 아파? 아픈가?
네.
그럼 내가 재생 포션을 주겠어.
이미 먹었어요.
아. 야, 그거 네가 쓰면 어떡해?
응?
야, 조각티 해주는 거야, 그거. 아, 이 바보.
피해 강화?
그거는 나한테 해줘야 돼. 좀 이따. 아. 야, 여기다! 싸, 총!
어? 또이 저방 가줄래? 너 왜 안 죽냐? 총알을 몇 발 맞아야 죽는 거야 도대체.
오케이. 나타나는 한 개 더 설치했어. 기다려.
가자!
지금 허리를 강타해서 우리가 이기고 있어.
가자!
대한민국!
가자!
가자.
어?
어, 잠깐만, 나 가자. 어. 좋았어. 어, 잠깐만, 이제 병장님 죽으신 거 아닌가? 이 병장님.
아니야. 그건 내가 헛소리 한 거야. <laughs>
물음표?
너가 재생 포션 안 해서 죽은 거잖아. 와!
이거 아파라.
총을 싼다! 야, 우리 포위당했어! 야, 우리 포위당했어! 잠깐만! 아! 야, 왜 밀쳐내, 잠깐만! 야!
아닌데요?
아니, 너가 방패 때문에 내가 널 때렸는데 내가 밀려나서. 야, 잠깐만!
그러니까 날 왜 때려? 죄송합니다.
잠깐만, 이거는 다구리 당한다. 아, 진짜. 야, 후퇴, 후퇴! 아니야, 아니야, 그냥 계속 때려.
가자. 한 마리, 가자!
3년 뒤.
물음표?
이제 1, 2개월 남았어. 빨리 하자.
가자!
17분 22초가 되면은 돼.
가자! 아! 아니요. 떨어졌어.
자, 야, 지금 우리 유엔군 어디 갔어?
어.
야, 유엔군 어디 갔어?
도망쳐야겠다. 여기 너무 많은데요? 형, 저기 보라고!
어! 인정이다. 아.
어?
야, 말할 게 있어. 야, 크리에이티브. 이거 켜봐. 이거 맨 밑으로 내려봐. 아, 그거 말고. 크리에이티브 말고. 그거, 서바이벌 말고. 관전자 모드. 나 따라. 그리고 관전자 모드 하고. 잠깐만 기다려. 가만히 있어. 그 상태로 가만히 있어. 나도 할게. 따라와, 이제.
그렇게 해가 뜨고 3년 1개월 동안 지정된 이 땅은 반으로 나눠지고 이런 흉터를 봐봐. 흉터를 남기고 끝났다고 한다. 유지차면 야, 그랬는데도 너무 많이 남은 거 아니냐? 끝. <laughs> 야, 너 우리가 진 거 같은데 이 정도면.